십자가의 함축적 의미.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십자가는 깊은 의미가 있는 함축적인 상징표입니다. 십자가의 헬라어는 스타로스인데 화형주, 기둥, 극형을 집행하는 도구, 함축적으로 십자가를 말합니다. 이는 헬라어 히스테미에서 왔습니다. 옆에 서다, 함께 똑바로 서다, 확신을 가지다, 확고하다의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 때문에 도저히 설 수 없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은혜로 똑바로 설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결코 나아갈 수 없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십자가에 담긴 함축적인 상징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라의 대적은 헬라어로 안티히스타미입니다. 반대하여 서다의 뜻입니다. 십자가의 진리를 인정하지 않는 마귀 앞에서 반대하여 서는 것이 대적기도의 시작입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믿는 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의 시작입니다. 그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 십자가의 능력으로 마귀는 묶이게 됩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셨던 십자가 스타로스는 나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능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두려워합니다. 마귀가 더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십자가의 진리를 믿음으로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귀가 능히 감당하지 못하는 하늘의 능력입니다. 골고다의 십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십자가 그 은혜 때문에 오늘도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주님, 세상 것을 바라보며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감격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